만능 장아찌 소스입니다. 설탕이 들어가지 않아서 달지 않아요. 채수가 들어가서 감칠맛이 아주 좋아요. 채수 300ml요. 염도를 낮춘 양조간장 150ml요. 맛간장 150ml요. 매실청 150ml요. 식초 100ml요. 생강술 50ml요. 장아찌 소스를 만들고 있어요. 조청 3큰술이요. 만능 장아찌 소스입니다. 샐러드 장아찌입니다. 아삭아삭 상큼하니 정말 맛있어요. 그린빈스 장아찌입니다. 맛이 오묘하니 맛있어요. 셀러리 장아찌 다음으로 맛있는 게 그린빈스 장아찌예요. 토마토 장아찌입니다. 깔끔하면서도 감칠맛이 아주 좋아요. 죽순 장아찌입니다. 담백하니 맛있어요. 생궁채 장아찌입니다. 두릅 장아찌입니다. 작년에 농원에서 채취한 두릅으로 만든 두릅 장아찌예요. 농원에서 수확한 쪽파로 만든 쪽파 장아찌입니다. 삼겹살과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농원에서 수확한 청양고추로 만든 청양고추 장아찌입니다. 매콤하니 아주 맛있어요. 가시오가피 장아찌입니다. 농원에서 채취한 가시오가피로 만든 작년에 담근 곰취 장아찌입니다. 소고기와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머위 어린잎과 머위꽃으로 만든 머위장아찌예요. 농원에서 재배한 깻잎으로 만든 깻잎장아찌입니다. 명이장아찌입니다.